안녕하세요. 전국을 도는 남자 주네퍼입니다. 오늘 EXB 수업은 테크닉 두 가지를 배울 건데요. 어, 손등 타는 기술과 목을 타는 기술 두 가지를 할 거예요. 한동안 추웠어가지고 제가 좀 게을렀는데 <laughs> 오늘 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눈이 많이 내렸었잖아요. 여기 아주 눈밭이라 좀 미끄러워요. 죄송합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손등 타기 먼저 해볼게요. 오른손 기준입니다. 봉의 가운데가 손등을 지나갈 수 있게 아래쪽을 잡아줍니다. 그 위에 손을 세워서 얹어 오른손목을 움직입니다. 이 왼손은 오른손이 뒤집히는 걸 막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손목 회전을 이용하여 반대손으로 넘겨줍니다. 손목만 사용해서 봉이 안 뜨게 손에 붙어서 이동되게 해야 돼요. 반대손이 잡을 때에 맞춰 돌린 손도 같이 잡아줍니다. 마찬가지로 손이 뒤집히는 걸 막아야 돼요. 반대손은 잡지 않고 잡아서 넘겼던 손으로 바로 잡습니다. 할 때 최대한 손등이 안 뒤집히게 해주세요. 반대손 없이 손목 힘으로만 넘겨서 잡습니다. 봉을 잡으려고 할 때 억지로 잡으려고 하면 봉이 튕겨나가니까 손목을 넘기고 나서 봉이 들어올 때까지 기다리셨다가 잡으시면 되세요.
이렇게 연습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손등에, 손등 위로 봉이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손목을 썼을 때 봉이 이렇게 뒤집어져 버리면은 손등으로 잡을 수 없기 때문에 봉은 떨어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항상 봉은 손 위로, 그러니까 항상 손 위로 이렇게 올라가게 연습하셔야 돼요. 뒤집어지는 게 아니라. 자, 반대쪽으로 해볼게요. 자, 이번에도 오른손 기준입니다. 봉의 가운데가 손등을 지나갈 수 있게 위쪽을 잡아줍니다. 그 위에 손을 얹어서 손목을 움직입니다. 아까랑 비슷하지만 뒤집는 걸 막고 있는 손이 손바닥이 하늘을 보게 손등 위에 얹어줍니다. 손목 회전을 써서 반대손으로 넘겨줍니다. 반대손을 잡으며 바로 넘겨잡습니다. 반대손 없이 손목 힘으로만 넘겨서 잡습니다. 마찬가지로 억지로 잡지 마시고 알아서 들어올 때까지 기다리셨다가 잡으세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손등이 안 뒤집히게 연습하세요. 자, 이번에는 이 손등 타기를 어, 팔자 돌리기랑 합해볼게요. 자, 이번에는 팔자 돌리기를 하면서 손등 타기를 해볼 건데요. 봉의 아래쪽을 잡고 팔자 돌리기를 먼저 연습합니다. 왼쪽을 지나갔을 때 손목 힘으로만 사용하여 손등 타기를 연습합니다. 그러고 나서 바로 오른쪽으로 자연스럽게 팔자 돌리기가 연결되게 연습합니다. 봉의 위쪽을 잡고 마찬가지로 팔자 돌리기를 연습합니다. 오른쪽을 지났을 때 손목 힘으로만 사용하여 손등 타기를 연습합니다. 자연스럽게 왼쪽으로 넘어가면서 팔자 돌리기를 연결합니다.
자, 이번에 양쪽을 합해서 해볼게요. 양쪽을 번갈아 가면서 연습하시고 바로바로 연결되게 연습하시면 됩니다. 자, 손등타기 같은 경우에는 잘 되시면은 자, 손등타기 같은 경우는 양옆이 잘 되시면은 머리 위로도 할 수 있어요. 응용으로 머리 위로 하는 게 있는데요. 이거는 손등타기를 정말 많이 연습하시고 하시길 바라고요. 봉의 가운데가 손등을 지나갈 수 있게 아래쪽을 잡아줍니다. 머리 위에서 손등끼리 닿게 해서 반대손으로 잡고 바로 넘겨 돌린 손도 같이 잡아줍니다. 반대손 없이 손목 힘으로만 넘겨서 잡습니다. 억지로 잡지 마시고 들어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잡으시기. 손목 같은 경우는 양손 다 연습 많이 해주세요. 자, 이번에는 목타기를 한번 해볼 거예요. 처음에는 너무 바로 넘기기 어려우니까 상체를 숙이고 시선은 땅을 보고 연습해 볼게요. 봉을 잡은 손을 최대한 목 옆에 붙여서 흔드는 연습을 해볼게요. 이때 아래쪽을 잡아주세요. 반대손을 최대한 펴주고 반대 목 옆에 붙여줍니다. 이 반대손은 넘어오는 봉을 잡을 거예요. 봉을 던지지 말고 목 위에 얹는다 생각하고 넘겨주면서 반대손으로 잡습니다. 이게 잘 되시면은 최대한 손목만 쓰시고 몸을 세우면서 연습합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힘을 받게 하려면은 이게 손목에서 시작하던 걸 좀 더 팔 옆에서 시작해서 넘어오면서 손 붙이고 손목 힘, 이렇게 연습하시면 되세요.
이거는 반대쪽도 연습해주세요. 봉을 잡고 어깨에 걸치고 수평으로 왔다 갔다 하는 연습을 합니다. 잡은 손을 반대쪽 목까지 넘겨주고 반대손으로 잡아줍니다. 잘 되면은 손을 반대목에 갖다 댄다 넘겨주고 바로 잡는 연습을 합니다. 이때 손이랑 봉은 최대한 몸에 붙여주셔야 자연스럽게 됩니다. 자, 이 두 기술 같은 경우도 양쪽을 많이 연습해 주셔야 돼요. 오늘은 이렇게 두 가지를 배웠는데 이 두 가지 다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나중에 어, 연습을 많이 해두시면은 나중에 되게 할 수 있는 기술들이 되게 많아져요. 그래서 꼭 이 두 가지 연습 꼭 하시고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